순수익으로 했더니 얼마 남으셨나요?
순수익은 한 삼천백 내지 이백 정도.
네, 와. 네, 안녕하세요. 딱쉬운경매 딱쌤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회원분의 낙찰 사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새 저희 회원분들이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내가 조사했을 때는 빌라가 매도가 안 된다고 하던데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매도가 잘 될까 하는 의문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빌라 매도 과연 될지 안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자, 요점은 팔릴 가격을 알아내는 데 있다라는 것에 있는데요. 자, 실제로 우리 물건 지금 낙찰 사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면 잘 팔릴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물건을 찾아야 되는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좀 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바로 고센아트빌이라고 하는 이 빌라입니다. 자, 금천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서울 금천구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좀 낙후돼 있기도 한데요. 일단 제가 한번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우리 물건이 어느 정도 컨디션인지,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팔릴 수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우리 물건이 거의 이 동네에서 사실상 탑급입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간 빌라 벽돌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쪽을 찾는 분들이 수요가 이왕이면 좀 신축급을 찾는 분들도 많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점을 포인트로 삼아서 이 동네가 만약에 노후화가 많이 됐는데 이곳에 내가 단타 물건을 찾는다고 한다면 신축급을 찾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금천구는 개발 소식도 많이 불고 있기도 해서 투자 수요도 많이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면서 들어가면 충분히 괜찮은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옆에 있는 빌라도 마찬가지로 최소 이십오 년 된 빌라, 어, 이렇게 오래된 빌라도 있고요. 지금 여기 상황 한번 보여주세요. 길거리에 이렇게 굉장히 어, 주차난이 심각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동네에는 주차를 잘 할 수 있는 빌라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따 우리 물건 주차가 얼마나 잘 되는지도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이렇게 길이 좁아가지고 어, 길가에다가 이렇게 주차해 놓은 거 보세요. 아, 여기도 한번 보세요. 길가에다가 다 일렬 주차로 어, 길가에다가 해놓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축급 빌라도 좋지만 이왕이면 주차도 잘 되고 이런 물건을 찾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물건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자, 실제로 우리가 주차 대수가 무려 열 대에다가 장애인 주차 공원까지 해가지고 열한 대를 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만큼 주차가 잘 되어 있는 빌라를 찾는 것도 포인트가 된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물건을 찾았는데 주변이 다 주차가 충분히 잘 되는 곳이라고 한다면 걱정은 없겠지만, 방금 동네를 살펴보니까 확실히 주차가 잘 되는 게 잘 팔릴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임장을 다니시고 물건 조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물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자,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우리가 어, 실제 매수하실 분들이 체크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다는 거에 굉장히 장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신세계 종합주택관리라고 해가지고 이 빌라 자체를 주택관리업체가 지금 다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보안이나 주차, 외부 주차 이런 것들까지 다 체크를 해주고 있으니까 이런 빌라라고 한다면 당연히 매수세가 붙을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향기도 너무 좋고요. 심지어 우리 물건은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큰 장점이 될 텐데요. 자, 우리 물건은 지금 삼 층입니다. 삼 층이면 걸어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 물건이 엘리베이터가 있다면 더 좋은 장점이 되겠죠. 와, 어, 멋있죠? <laughs> 엘리베이터 조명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여기 보면 주차 스티커 배부 안내 해가지고 주차 관리도 굉장히 잘 되고 있고, 유월 달에 관리비를 뭐 약간 조금 더 인상한다 이런 것들이 다 적혀 있는 거 보니까 관리 자체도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우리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중문, 중문 하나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소음이라든지 냉난방 너무 큰 차지를 하겠죠. 와, 집이 너무 깔끔한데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위에서 보이는 핀 조명까지, 그 다음 간접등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진 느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주방 겸 거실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공간으로 해가지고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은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이쪽은 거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우리 물건은 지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요. 자, 먼저 우리 물건 첫 번째 방 먼저 보겠습니다. 이쪽은 작은 방인데요. 어린 아이들이 충분히 여기에서 잠을 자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물건 지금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면 거실에서 보이는 view가 한쪽이 좀 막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그래도 충분히 뭐 감안하고 우리가 매수 매도가 됐기 때문에 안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의 모습이고요. 지금 벽지도 굉장히 깔끔하게 연그레이 톤으로, 오, 여기도 투톤으로 지금 오, 굉장히 모던하게 잘 지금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어, 보면 부부 욕실이죠. 충분히 아주 좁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인 화장실이죠. 메인 화장실도 보면요, 와, 저희 거울에 보세요. 저런 조명 하나 있잖아요. 저런 주황등이 있으면 내가 조금 더 잘생기고 예쁘게 보입니다. 자, 그렇게 주황 조명등도 있고요. 화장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방 하나를 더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쪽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쪽 공간까지 해가지고 우리 물건 지금 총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 빌라이고 엘리베이터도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 도대체 어떻게 낙찰을 받고 매도까지 했는지 지금부터 낙찰자분 모시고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희 낙찰자분 드디어 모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낙찰받고 매도까지 완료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먼저 우리 경매 경험 처음이라고 하셨잖아요. 실제로 이 물건까지 낙찰받고 수익 내기까지 여러 번 도전을 하셨었어요.
네.
그때 당시에 좀 감정은 어떠셨는지 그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과연 나도 낙찰을 받을 수 있을까?
음, 음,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좀 모호했고 두려움 천지였죠.
네. 그렇죠.
그런데 딱쉬운 경매 쌤을 통해서 주저앉는 마음을 또 다시 이렇게 부추기고 <laughs> 그래서 다시 가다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laughs> 왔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랬었죠.
네.
이렇게 계속 뭔가를 내 마음을 붙잡아주고 조금 더 독려해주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우리 선생님의 상황을 제가 좀 <laughs> 알고 있었으니까 네, 그게 조금 더, 어, 좀 와닿으셨을 수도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래서 우리 물건 어찌됐건, 자, 이 물건 우리가 낙찰까지 받고 매도까지 하셨는데 제일 궁금해하시는 수익을 얼마를 냈는가, 그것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이 물건 낙찰가가 얼마에 받으셨나요?
이억 삼천오백칠십칠만 원.
아, 이억 삼천오백칠십칠만 원에 받으셨다고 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때 당시에 우리가 시세조사 해봤잖아요. 시세조사 했을 당시에는 얼마에 팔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네.
욕심을 부린다면 그래도 서울이고, 아, 근데 적어도 어쨌든 이억 팔천오백까지 생각했어요.
네. 네. 아, 처음 조사하실 당시에 이억 팔천오백까지는 충분히 팔 수 있겠다.
네, 네, 네.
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건 진짜 얼마에 팔았냐? 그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자, 얼마에 파셨나요?
이억 팔천칠백까지 팔았습니다.
잘하셨습니다. <laughs> 자, 실제로 우리가 이제 부동산에 내놓을 때는 조금 더 높게 내놓이긴 하셨었죠.
그렇죠.
얼마에 내놓으셨나요?
아, 저 내놓기는 삼억의 입금가로 내놨습니다.
아, 네.
근데 또 제 또 도전을 하는 게 낫지 조금 더 이렇게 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보다 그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어, 그냥 계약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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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어찌됐건 시세조사 한 것보다는 살짝 더 거의 비슷하게 낙-, 매도를 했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러면 액면상의 시세 차익만 지금 거의 오천만 원 가까이 시세 차익을 내셨는데요. 진짜 순수익으로 좀 이제 또 계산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매도까지 걸린 기간이 얼마나 걸렸나요?
사 개월, 약 사 개월 걸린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사 개월 정도 걸리셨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일, 한 두 달 만에 또는 내놓은 지 일주일 만에 팔렸다라고 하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빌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개월에서 많게는 육 개월까지를 평균으로 잡긴 하는데, 딱 평균 정도에 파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천만 원 차익 중에 이 사 개월 기간 동안에 법무사 비용, 취등록세 비용, 이자 비용 이런 것들까지 다 내야 되잖아요. 이 물건 먼저 첫 번째로 투자금이 얼마나 들었나 궁금해요.
투자금은 한 오천, 네네.
약 오천만 원, 약 오천만 원 정도 들으셨는데 이외에 오천만 원밖에 안 들었느냐? 대출을 받았잖아요. 자, 우리 대출 금액은 또 얼마인가요?
일억 팔천팔백.
네, 일억 팔천팔백이면 낙찰가에 제가 계산해봤더니 팔십 퍼센트까지 받으셨더라고요. 그럼 자기 자본금 이십 퍼센트에다가 이것저것 여러 가지 비용까지 했더니 오천만 원 정도가 투자됐다라고 하셨는데 시세 차익은 오천인데 순수익으로 했더니 얼마 남으셨나요?
네. 순수익은 한 삼천백 내지 이백 정도.
네, 와, 삼천백에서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금이 오천만 원 정도 들었는데 삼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낸 거니까 잘한 건가요? 못한 건가요?
아, <laughs> 잘했다고 생각해요.
<laughs> 자신감 가지셔도 됩니다.
아,
우리가 오천만 원 투자해서 삼천만 원을 어떻게 벌겠어요?
아, 그렇죠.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단기간에 어, 내 원금 손실 없이, 네, 예.
네. 그럼요. 방금 말씀하신 게 진짜 너무 좋았던 게 원금 손실이 없다라는 게 진짜 이런 투자는 정말 거의 없는 건데,
네. 그게 제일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 경매의 매력이 원금 손실이 없다. 그 다음에 수익도 굉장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게 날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으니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보시는 분들도 아, 진짜 도전하면 수익을 낼 수 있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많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는 게 있으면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만히 있는 것보다 마음을 먹었을 때 움직이는 것이 가장 최상인 것 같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동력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뭔가 어떤 선택을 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너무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마음의 힘듦이나 상황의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용기 가지시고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